안녕하세요. 새온농원 꼬꼬사령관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콩 종류 중 봄에 가장 빨리 심고 빨리 수확하는 완두콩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심는 시기는 보통 삼월에서 사월 정도에 심고요. 아무리 늦어도 사월 초순까지는 심어야 됩니다. 수확 시기는 보통 오월에서 유월 정도입니다. 맛도 좋고 영양도 좋아서 정말 이 완두콩을 심어 놓으면 나중에 밥을 이렇게 지어서 먹을 때 그 콩맛을 정말 잊을 수가 없습니다. 고소하고 맛있으니까요. 특히 병충해도 별로 없고요. 뭐 손이 많이 가거나 특별하게 어렵, 뭐 어렵게 뭐 재배하거나 이런 기술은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요. 정말 간편하게 심어볼 수 있는 콩 종류예요. 이 뒤로는 뭐 막 강낭콩이나 호랑이콩, 다른 콩 종류를 심어서 또 새로운 콩 종류로 수확을 해서 또 드실 수도 있고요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다른 콩 종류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